아, 살다 살다 저런 벌레는 처음 보는데.
맞춰서 지하나 쳤죠. 일단 이걸로 오케이 가자. 코칭 가자. 자, 이 게임을 통해서 왜 이겼는지 어떤 점이 좀 부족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제 토스의 빌드를 보려고 13서치. 자, 이제 여기서 포인트. 이제 내 학생 역할이지. 너 왜 지금 정찰을 했어? 아, 제 생각에는 빨리 봐야 상대의 의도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러면은 여기 정찰을 지금 꼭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 저 잘 모르겠는데요. 왜 정찰을 해야 되냐면 일단 상대를 빌드를 알아야 너가 상대의 의도를 파악하고 너의 빌드를, 너가 팩토리를 어떻게 하는지, 방어를 할지, 벙커를 지을지, command를 지을지 선택할 수 있어. 자, 왜 엔서치 갔어? 프로게이머 따라한 거야? 아니, 그 유튜브에서 그 무슨 뭐 이재호나 유영진 강의 보니까 그냥 엔서치만 가던데요? 너 뭐라고? 너 마왕TV 안 봤어? 아 씨발 잠깐만. 너 따라와 나와봐. 야, 마왕TV 다 나와 있잖아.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아니야. <laughs> 농담이고, 일단 엔서치를 가는 이유는 일단은 상대를 일단 대가, 아, 안 되겠다. 제 여자친구를 쓰겠습니다. 제 여자친구 찬스를 써야겠어요. 이거는 제 여자친구의 게임을 보고 설명을 해주는 걸 해야 되겠어요.
Excuse me, extra cheese. Could I say a bad word to you? What the fuck?
<laughs> 뭔 소리야? 900점이 몇 tier죠? 8tier, 7tier인가요? 자, 1000점 정도? 1000점 정도다 하는 분 있나요? 개념이 있으면 아예 안 되거든요. 아, 염색체는 약간 좀 무서운 친구도 많아서.
초코초코.
우리 시청자 젊은 아이입니다. 우리 또 딱 그렇게 이제 3명한테만 해볼게요. SC 죽는다. 메디가. 자, 여기서 SC 정찰까지. 이고요. 와, 엔서치라네. <laughs> 엔서치를 왜 하는 거야? 나 궁금하네. 엔서치 왜 하는지 물어보고 싶다. 어? 엔서치 왜 하는지 물어보고 싶다. 오, 벙커까지. 오. 단점이 이제 명확해요. 나중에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 다음에가 문제예요. 네, 여기서 이제 빌드 보고 two gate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SCV로 2개까지, 3게이트. 근데 이게 2게이트를 봤거든요? 분명? 보고 죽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볼게요. 자, 탱크 찍어야 되고, 모드업도 해내야 돼요. 치는데 뭐 하나? 오, SCV 간다. 오, 리페어까지. 오, 야, 뭐야. 왜 이렇게 <laughs> 늘은 거 같지? 예. 지금까지 좋아요. 지금까지 잘하고 있어요. 오? 오, 지금 그 사람 잘하고 있는데? 뭐지? 지어놨고. 지금까지 잘하는데? 뭐지? 아, 네, 지금부터 틀려졌죠? 예, 지금부터 약간 좀 프리스타일 모드 나왔습니다. 예, 딱 여기까지만 돼요. 여기까지는 딱 돼요. 이제부터 프리스타일. 아, 시즈 모드도, 이것도 이거 좀, 시즈 모드 너무 좀 앞쪽에다 해놨고, 이것도 너무 앞이다. 계속 게이트에서 병력 찍어내고 있죠. 젊은 아이. 오, SCV 나와야죠. Dragoon 이렇게 때리는데 SCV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SCV 뭐해? 모드하고 모드는 좋아. 그래, 아니 고쳐. 고쳐. 아, 깨졌다. 그래도 언덕이니까, 언덕 탱크니까. 반갑다. 뭐야? 이거 싸움을 계속 이기려고 하네? 오, 보다. 자, 토스가 귀엽네. 오, 마인까지. 오, 뭐야? 자, 일단 뻘쳐. 자, 이제 넥서스 갖고 있고, Starport. <laughs> 자, Starport. 오, 뭐야, 뭐 다 가고 있어. 다 올라가고 있긴 해요. 테란 진짜 유리하죠. 오, 뻘쳐. 오, 갔나? 어? 지금까지, 오, 탱크 한 번씩 전진하는 거 뭐야? 오, 들어오게 낚아먹기 뭐야? 탱크 딱 사정거리 오게. 오, 뭐야? 이거 리페어하면 인정. 오, 마인까지. 오, 뭐야? 오, 마인까지. 오, 뭐야? 뻘쳐 딴데. <laughs> 오, 왜 이렇게 신기하지? 오, 씨. 오? 아, 아니야. 나 생각보다 놀랐어. 왜 이렇게 성장했지? 자, vulture를. 오, 마인도 잘 심어. 오, 뭐야? 마인 다 심었어. 자, 이러면서 전진 로보틱스. 네, 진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오, 여기서 vulture. 오, 뭐야? <laughs> 뭐야? 오, 뭐야, 이거? 어? 넷, 다섯, 여섯. vulture 난이 뭐야? 아, 이 게임 진짜 끝나있죠, 이거는 일단은.
뭐야? <laughs> 왜 웃어, 씨발. 아니, 뭐 도발까지 하네, 씨. 와, 이거 도발까지 하네. 와, 씨. <laughs> 와, 씨. 아머리서 병력. 제가 유리한지 아는 건가? 이거 뭐야? 자, 하지마. 셔틀 있어요? 셔틀 태워왔어요? 당황하나요? 당황하지 않나요? 오, 그렇죠. 이러면서 모드. 오. 자, 셔틀 태우기 젊은 아이. 자, 업그레이드까지 올라가고 있고, 사업도 눌러주고 있고. 자, facility. <laughs> 생각보다 잘하는데 왜 그러지? 자, 과연? 뭐 내리나요? 아, 리버 잡혔어요. <laughs> 아, GG! 자, <laughs> 무릎 쳤. 자, 일단 오케이, 오케이. 와, 잠깐만. 와, 일단 이거는 잘했는데 조금 더 디테일을 좀 설명해 주겠습니다. 일단은 잠깐 디콜 받으세요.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
자, 들어오세요, 일단은. 왜 이렇게 잘하세요? 실력 왜 이렇게 늘었죠?
어디로 들어가면 돼요?
아, 제가 만들게요. 우리 게임을 왜 연습했나요?
아, 살다 살다 저런 벌레는 처음 보는데요?
<laughs> 씨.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일단 들어오세요. 일단 들어오세요.
어디로 들어가요?
아, 그러니까 저 침투 안 돼 있어요?
네.
자, 한번 볼게요, 게임.
네.
잠깐만요. 지금 택용이 형 팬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
아, 그럼 어떡해요?
역식 택신 외쳐요.
역시 택신!
근데 별풍선이 안 터지네.
<laughs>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지금 그 게임 보고 있는데 갑자기 그 뭐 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아다업! 아다업 하지 마세요. 아다업 하지 마세요. 아다업 하면 안 돼요.
아다?
네. 아, 아니. 아, 죄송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일단 다시 강의할게요. 아다업 하지 마시고 그런 말 하지 마. 자, 일단은 물어봐요. 일단은. 자, 이제 대화를 해보세요. 토스 시야 껐어요?
네.
오케이. 토스 시야 껐고 일단은 볼게요. 자, 일단은 barrack을 왜 여기다 지었죠?
그 zealot이 오면은 그 마린 여기 지나가서 싸우려고.
네. 여기 맞아요. 여기 안으로, command 안으로 들어가집니다. 잘했어요. 자, 이 probe 보고 어떤 생각을 해요?
왔구나.
그 다음은요?
그다음에 뭘 생각을 해요? 그냥 쟤도 보러 왔구나 이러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뭐 상대방이 서치를 빨리 오면은 왜 정찰이 빨리 왔지? 토스가? 어?
그냥 그 자리를 잘 찍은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근데
아, 그럴 것까지는 잘 몰라요.
일단 그래, 오케이. 일단 다시 가볼게요. 근데 팩토리를 이쪽에다 지은 이유는 뭐예요?
네. 여기 땅이 넓어서요.
아, 그래도 입구 쪽이랑 좀 가까이 지으면은 나중에 나갈 때도 편하고.
아니 근데 그 입구에 지으면은요.
네.
그 나중에 탱크 같은 거 나갈 때 꼬이지 않아요?
네.
그 심시티를 나름 한 건데요.
<laughs> 아, 이거 심시티를 한 거다? 괜찮아요. 넓은 땅에다 심시티 한 거 아주 좋았어요. 맞아요. 개념 좋아요. 이제 또 괜찮습니다. 오케이, 좋았어요.
가까이 하면은 어느 쪽에다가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한 두 칸 오른쪽 앞에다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북한 오른쪽이요?
네.
아, 네, 알겠어요.
네네. 일단은 가볼게요.
네.
이러면서 엔서치를 하더라고요. 왜 한 거죠?
아, 이거는 probe가 그 저보다 빨리 왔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 새끼가 대각에서 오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죠.
네. <laughs> 그쵸.
그래서 한번 그 저희 가로가 아니니까 세로로 가본 건데요.
기가 막혔다. 진짜 개념이 완전 좋네. 지금 생각보다 머리를 쓰시네요, 게임을.
아, 그 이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정찰이 빨리 왔기 때문에 이게 생각을 하시네요. 머리를 쓰시네. 진짜 확실히.
음.
찐타네. 찾았다.
<laughs>
일단은 이거에 따라서 다른 빌드를 할 수 있냐, 안 하냐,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게 안 돌아가고 있으면은 뭐 해야 돼요?
네네. 이걸 안 돌아가고 있으면 다크라든지 아니면은 상대 dark templar라든지 아니면은 전진 로보틱스라든지 또 아니면은 네.
그 아, 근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거요?
사업 다크? 그런 것도 들어봤
네네. 아, 무슨 말 같지도 않은 무슨 지금 당신 티어에 무슨 사업 다크야.
왜요?
아, 지금 무슨 당신 티어에 무슨 지금 당신 천점이야. 무슨 사업 다크를 생각해.
아, 그게 뭔지는 알려주라 이 말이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 사업 다크는 말이죠.
여기서 이제 two gate 봤죠? Two gate 보면 무슨 생각했나요?
투게이트 못 봤는데?
봤잖아요, 지금 SCV로.
어디요?
지금 SCV로 봤잖아요.
어, 그거 못 봤어요.
<laughs> SCV는 봤지만 나는 못 봤다?
네.
그쵸, 그쵸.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러면은 이거 다 보세요. 자, 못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죽었잖아요. SCV가.
어, 죽었었네?
SCV가 죽었잖아. 아, 죽었잖아. 아, 죽었잖아요. 네. 그러면은 미니맵을 보시죠.
예, 예.
미니맵을 보시죠. 그러면 미니맵을 한번 가서 확인해 보세요. 혹시라도 내가 죽었을 때, 내가 죽었던 위치를 한번 다시 눌러보세요.
뭘요?
그러면은 뭐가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죽었, 죽었는지 몰랐어요.
<laughs> 아니, 내 유닛을 보냈는데 없잖아. 없잖아요. 없잖아요.
아, 그 command 짓느라고 못 봤어요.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Command. 네. 4마리까지 찍은 이유는 뭐예요?
그 벙커가 딱 4인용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잘했어요. 이거 4마리까지 찍는 거 너무 좋았습니다. 좋아. 오, 근데 SCV 나와주는 판단. SCV 왜 두 마리만 나왔죠?
그러면은 34 다음은?
드라군이 두 마리라서.
오?
35,
Dragoon이 세 마리면요?
35 다음은?
그러면 세 마리?
36.
오, 그거는 어떻게 아셨죠?
그거는 그냥 그 기석씨 게임하는 거를 좀 봤어요.
오, 역시 눈스타를 하셨구나. 자, mine up까지. 오, 여기서!
아, 여기서 조금
네. 뭐가 문제였죠?
아쉬웠다.
뭐가 아쉬웠죠?
에? 그 탱크가 그 다 잡혔네요?
네. 그러니까 탱크 배치가 아쉬웠죠. 탱크 배치가 아쉬웠던 거죠.
아,
탱크 배치가.
어디다 놔야 돼요?
이런 언덕 탱크. 이거는 잘했어요. 이 언덕 탱크.
아,
이 언덕 탱크. 그리고 barrack이 앞에 있었다. 아까 보세요. Barrack이 앞에 있었다고 생각해보세요. Dragoon이
이렇게 다시 일로 갔네?
당신이 보냈잖아, barrack을.
그러게요.
왜 보냈냐고요?
기억이 잘 안 나요.
아니, 왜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옮겼나 봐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오케이, 진정해.
근데 난 여기서 진 줄 알았는데 이게 드라군이 좀 멍청하던데요?
예. <laughs> Dragoon이 멍청한 건 아니고 당신이 점사를 좀 잘했어요 또. 자, 여기서 아카데미는 왜 짓는 거예요?
그 상대 보려고요. 스캔 달아가지고.
상대 봐서 어떤 걸 체크하려고 하는 거죠?
그냥 뭐가 나오는지 그냥 사실 그냥 한번 보려고 했었어요.
네. 그쵸. 뭐가 나오는지 봐놔야 이제 대처를 할 수 있죠.
맨보이000님 에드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뭐 나오는지 보는 것도 중요한데 스캔의 용도가 뭐예요?
기석이형 찐템 부려줘.
스캔의 용도가 뭐예요?
안 보이는 거 볼 때?
오, 그쵸. 안 보이는 거 볼 때 안 보이는 게 뭐가 있죠?
안 보이는 게 그 다크요, 다크.
다크. 그리고?
다크하고 옵저버.
그리고?
럴커?
와신상 강조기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아니, 토스죠. 토스에서요. 토스에서요.
코치를 연습하는 건 처음 본다.
스?
네, 토스 유닛 중에.
음,
머리 써봐, 머리 써봐. 뭐가 있을까?
안 보이는 거? 그거 말고 토스 중에서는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있잖아요.
안 보이는 게 있다고요? 다크랑 옵저버랑
또 하나 더 생각해봐.
폴로는 보이고 캐리어도 보이고
캐리어? 그리고 셔틀.
cloaking이 있나? 스카우트 cloaking 스카우트 있어요?
<laughs> 아니, <laughs> cloaking scout가 어디 있어요? 아니, cloaking scout가 어디 있어? 자, arbiter가 cloaking이 되잖아요. Arbiter 안에 있으면 유닛이. 네, arbiter 안에 있으면,
아, 아, 그, 안 보이는, 아예 그게 안 보이는 거 말하는 줄 알았.
아, 그러니까 arbiter 안에 있으면은 이게 또 되잖아요. 또 arbiter 안에 있으면.
아, 네네네.
자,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그건 됐고, 일단 여기서 다시 마인도 왜 이렇게 잘 심죠?
<laughs> 제가 마인을 좀 좋아해서요.
왜 웃죠? 마인드 왜 좋아해요?
네?
왜 좋아해요?
그 당신이 그 마인 쓸 때 좀 멋있더라고요.
<laughs> 오케이. 오, 감사합니다. 예. 자, 여기서.
아니, 근데 좀 당황한 게
예, 아, 말씀해보세요.
앞마당에 일꾼이 1도 없어가지고 이게 뭐 내가 누구랑 하는 건가 이거 싶었어요.
네. 예. <laughs> 아, 일꾼이 하나도 없어서?
네.
아, 그러게요. 토스 일꾼이 없네요.
응.
네. 자, 일단 여기서 vulture 잘 들어갔어요. 여기서 잘했어.
여기 병력도 하나도 없고 이게 게이트가 말이 돼요?
네. <laughs> 아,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나요? 이걸 딱 보고
아, 이게 나보다 더한 사람이 있구나.
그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냥 버러지?
아, 지금 시청자 기만하세요 지금? 아, 지금 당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시청자 아,
시청자 기만하시는 거냐고요 지금. 일단 볼게요. 네. 자, 여기서 잘했어요. 여기서 너무 잘했습니다. 여기서 vulture로 다 터뜨렸어요.
네,
vulture로 이제 probe가 없는 것까지 봤고 테크도 없는 거 봤고 다 확인했죠.
네.
스캔도 달고. 스캔을 왜 안 쓰죠? 달아놨는데.
아, 깜빡했어요.
깜빡하면 다예요?
아, 그러게요. 죄송해요.
아니 뭐 죄송할 필요는 없고. 근데 여기서 좀 궁금했던 점이 아까 이때쯤인가 웃더라고요.
네, 네.
왜 웃은 거죠 근데? 힐을 하면서 웃더라고요. 아니, 힐을 눌렀나?
아, 아니,
웃었더라고요. 왜 웃은 거예요?
너무 상대가 안 돼서.
<laughs> 아니 그게 상대가 안 돼가지고 웃었다고요?
네.
아니 와 진짜 안 되겠네. 아 이거 안 되겠다. 좀 달려봐야 정신 차려야겠네.
저는 이렇게 사람을 이긴 게 별로 경험이 없어가지고 너무 좀 좋았어요, 솔직히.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지금 저그전 한 판 할 거예요. 일단은 이제 이거는 됐어요. 토스전은 오케이 됐고 지금 일단 잘했어요. 이 판은. 저그전 가는 자신 있나요?
아, 좀 저막이어가지고.
이기면은 맛있는 거 사주신대요 형님들이.
네.
어떻게 하세요?
아, 네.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아 이기면 맛있는 거 사준다니까요 형님들이.
네, 열심히 해본다고요.
아 열심히 해보는 게 아니라 이길 수 있냐고 없냐고요.
그거는 저도 모르죠.
아니 이긴다고 해 그냥.
아, 해볼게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할게. 아 그 투혼 할래요? 폴리포이드
그 최적화 어땠어요?
최적화요?
네.
뭐 솔직하게 말해줘요?
네네.
역했어요.
예?
역했다고요.
<laughs> 왜요?
왜 웃죠? 아니 왜 웃는 거죠?
아, 당황스러워가지고.
왜 뭐가 당황스러워?